보통은 이제 레이븐 해서 그 까마귀 <laughs> 그 마크 이렇게 딱 서 있고요. 경비하는 분들 저도 몇 번 뭐 에이치마트나 팔도나 뭐 이런 보안에 가서 본 적이 있는데, 어, 그거 말고도 이제 레이븐 법률 태스크포스는 일을 많이 하는 회사인데 어떤 일을 하는 회사입니까?
이제 대표적으로 어, 그 경비 업무와 그다음에 이제 탐정 업무를 하고 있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아, 민사나 뭐 형사 사건, 그 소송 사건의 정보, 아, 또 증거 수집, 아, 그 일들을 이제 도와드리고 있죠.
네.
예.
그렇군요. 자, 경비와 이제 정보, 이 탐정 업무를 맡고 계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흥미로운 게 바로 이 사립 탐정, 아, 이 탐정, 샤일록 홈즈 나오듯이, <laughs> 아, 지금 봐도 그건 재밌잖아요. 근데 사립 탐정, 미국의 사립 탐정은 뭐 지금도 있나 보죠? 무슨 일을 합니까?
<laughs> 이제 미국의 이 사립 탐정이 시작된 게 역사가 상당히 깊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아, 연방 경찰이 생기기 전에 아, 미국의 사립 탐정 제도가 먼저 생겼고,
그 이전에 영국에 있죠. 샤일록 홈즈도 영국 사람 아닙니까?
그쵸. 이제 뭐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했는데 이제 미국과 영국이 이제 아, 이렇게 넘어온 거니까요.
네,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 삼십 개 주에서는 이제 공인 면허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주들은 교육을 통한 아, 이제 허가 제도죠. 아, 허가 제도를 하고 있는데 미국의 사립 탐정 이제 제도는 각 주마다 조금씩 차이, 차이가 있지만 이제 다양한 형사 사건과 아, 소송 사건의 아, 증거 수집을 위한 조사 활동을 이제 하, 하고 있는데 보통 법 집행관과 동일한 법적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아하. 네. 그 주로 어떤 데 일을 해요, 이 사립 탐정들?
이제 어, 주로 보험회사나 아, 이 기업 또 은행 또는 아, 대형 호텔 체인 이제 그런 데서 조사관 활동을 이제 하고 있죠.
어, 그렇군요.
그리고 또 정부에서 이제 필요할 필요시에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정부와 또 contract을 해서 아, 정부 일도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통 사립 탐정이니까 뭐 어떤 특정한 찾는 사람을 찾아주고 <laughs> 그런 역할도 좀 하지 않겠어요?
예, 예. 그럼요. 어, 그게 이제 사람 찾는 게 어, 첫 번째 일이죠.
네.
모든 게 시작이요.
네. 그렇군요.
예, 예.
자, 오늘, 어, 정보데이트 레이븐 법률 태스크포스의 권희룡 대표 나와 계시는데요. 오늘 방송 라디오와 함께 유튜브 닷컴, 페이스북 닷컴, 어, 보이는 라디오로도 동시 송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비디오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희 라디오한국 닷컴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유튜브 닷컴에서 아니면 페이스북 닷컴에서 직접 라디오 한국을 찍으시거나 영어로 하면 라디오 한국 찍으시고요. 한글로 찍으시면 시애틀 라디오 한국 찍으시면은 생방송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권희룡 대표 얼굴도 보실 수 있고요. 오늘 뭐 태권도를 하시는 분이라 뭐, 뭐 두터운 옷도 안 입으셨네요. 그냥. 네. <laughs> 네. 자, 이 미국의 사립 탐정 얘기를 좀 했는데, 이 미국 사립 탐정과 지금 한국의 한국 탐정협회 하금석 회장도 스탠바이 중이시니까 한번 좀 비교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사립 탐정 얘기 먼저 들어보죠.
어, 미국의 이제 사립탐정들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아, 그 민사나 형사사건, 아, 소송사건의 이제 증거 수집을 위해서 어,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 이제 각 주마다 조금씩 어, 이제 다른 제도를 취하고는 있지만, 어, 저희 워싱턴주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공인 면허 제도를 취하고 있죠.
네. 음, 네. 공인 면허. 아, 면허가 있어야 하는군요.
예, 예. 그렇죠. 아, 공인 면허, 공인 면허라는 것은 이제 주정부, 주정부가 아, 주도적으로 이제 관리하고 시행해서 이제 정부 조직에 이제 편입되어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허가제도는 주정부에서 인정한 기관에서 아, 교육받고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건데요.
네.
아, 이제 이 두 제도의 크게 다른 이제 차이점을 얘기한다면, 아, 조사관의 그 활동 영역이 많이 다릅니다. 이제 예를 들면 공인 면허를 소지한 아, 조사관의 그 조사 아, 범위는 제한이 없습니다.
음, 네.
아, 그렇지만 이제 허가 제도의 면허를 아, 소지한 조사관의 경우에는 이것은 되고 저것은 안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네. 아하.
아, 그리고 이제 아, 공인 면허를 소지한 조사관의 경우 이제 미국 오십 개 주에서 아, 활동이 가능하고, 또 이제 타 지역으로 이제 사업을 범위를 확장할 시에 아, 간단한 아, 신고 제도만 하면 되는데, 아, 이제 허가 제도 지역에서 이제 면허를 소지한 아, 조사관은 타 지역으로 사업 확장을 원할 시에 이제 그 지역의 면허를 취득해야만이 가능한 그런 아, 이제 문제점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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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예.
자, 이제 미국의 어, 사, 사립 탐정 제도를 좀 들어봤고,